위드코로나 이후 주도주는 뭐가 될까요? 안녕하세요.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의 놀면뭐해 티지입니다. 주식시장이 조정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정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 위기에도 불구하고 유동성의 힘으로 그동안 너무 많이 오른 데 대한 부담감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조정이 얼마나 될지 그리고 언제까지 갈지는 누구도 예측하기 어렵지만 지난번 이번 조정 하락 장세 얼마까지 갈 것인가 라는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 생각으로는 코스피 최고지수 3303포인트 대비 20% 정도 하락한 2700포인트 선까지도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번 조정은 그리 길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코로나도 백신과 치료제 등으로 잡혀가는 모습이고 리오프닝 기대감으로 경기가 최악의 상태는 벗어났다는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근거는 우리나라 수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소비가 증대되고 있어서 우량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소상공인들은 힘들겠지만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과 같은 조정장세가 연출되는 것은 그동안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유동성 장세로 증시에 일부 거품이 낀 것에 대한 우려 때문이며, 그러나 약 20% 정도의 건전한 조정이 온다면 일부 거품 우려도 해소되고 향후 경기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번 증시의 조정 기간은 그리 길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 생각으로는 빠르면 금년 안에, 좀 더 걸린다면 내년 초에는 다시 증시가 활기를 찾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별한 대외 변수가 없다면 말이죠. 그럼 향후 조정 장세 이후에는 어떤 업종의 어떤 주식이 주도주가 될 것인가를 우량주 중심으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이후 향후 주도주는 첫째, 위드 코로나로 일상생활이 회복되어 그동안 움츠림으로 인하여 위축되었던 소비가 회복되면서 활성화가 예상되는 리오프닝 관련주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리오프닝 업종으로는 여행업종을 들 수가 있습니다. 여행, 항공주 등이 이를 선반영하여 많이 올랐지만 일상생활이 본격히 회복되면 보복 소비로 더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투어의 경우 52주 최고가가 94,300원이었지만 10월 15일 종가가 86,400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최소한 10% 이상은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대한항공 주가를 살펴보면 52주 최고가가 35,100원이었고 10월 15일 현재가가 31,150원이므로 대한항공 주가도 향후 10% 이상의 상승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호텔신라의 경우도 52주 최고가가 10만 3천원이었고 10월 15일 현재가가 92,800원이므로 이 주식도 약 10% 이상의 상승 여지가 있어 보이지 않으신지요? 두 번째로 의류 화장품 업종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외출도 쉽지 않고 또한 마스크를 쓰고 다님으로 인해서 화장품 소비가 위축되었었는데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일상이 회복되고 외부 활동과 행사 등으로 의류업종과 화장품 업종의 소비가 촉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 업종도 선반영되어 최근 많이 상승하였는데 얼마나 상승하였는지 이들 업종의 대표적인 기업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원무역의 경우 52주 최고가가 49,950원이었는데 10월 15일 현재 주가는 46,200원이기 때문에 아직도 최고가 대비 90% 정도이며 한세실업의 경우 52주 최고가가 28,400원이었는데 10월 15일 현재가가 26,050원이므로 약 90% 정도입니다. 따라서 의류업종을 대표하는 이들 기업의 주가도 경기가 본격적으로 회복된다면 아직도 10% 이상의 상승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화장품 업종을 살펴보면 화장품 업종의 대표적인 기업인 아모레퍼시픽의 52주 최고가가 30만원이었는데 10월 15일 현재가가 18만 6,500원이기 때문에 최고가 대비 60% 정도밖에 이르지 못한 상태이고, LG생활건강의 경우 52주 최고가가 178만 4천원이었는데 10월 15일 현재가가 137만 2천원이니까 최고가 대비 77% 정도에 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들 주가도 향후 10% 이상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지 않으신지요? 다음은 영화산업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코로나로 그동안 OTT 업종이 활성화되었지만 위드 코로나로 일상이 회복되면 다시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려는 수요가 촉진될 것은 불보듯 뻔해 보이기 때문에 이들 산업을 대표하는 CJCGV와 롯데시네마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GCJV 52주 최고가는 34,800원이었고 10월 15일 현재 종가는 30,850원이기 때문에 그동안 위드 코로나로 주가 상승이 선반영되었다곤 하지만 아직 최고가의 87%에 그치고 있고, 롯데시네마는 롯데쇼핑의 한 사업 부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롯데쇼핑 주가를 살펴보면 롯데쇼핑의 52주 최고가는 13만 5천원이었는데 10월 15일 현재 주가는 10만 4,500원이기 때문에 52주 최고가 대비 77%에 불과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들 영화산업을 대표하는 CJ, CGV와 롯데쇼핑도 향후 10% 이상은 충분히 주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이와 같이 위드 코로나로 일상이 회복되어 경제가 활성화되면 이들 관련주 주가에 10% 이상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이들 업종을 조금씩 가능한 한 낮은 가격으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은 10% 이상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안전한 투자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대외 변수, 예를 들어 중국 헝다그룹발 위기, 그리고 사상 최고가 행진을 하고 있는 미국 기업 주가의 붕괴를 우려하는 등 대외 변수를 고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증시는 아직 이러한 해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대외 변수를 제외하고 국내 증시 상황만 살펴본다면 위드 코로나로 일상이 회복되어 소비가 촉진되고 경기 활성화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들 리오프닝 관련 업종의 대표적인 우량주들은 10% 이상 안정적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현명한 투자 전략이라 생각됩니다. 이상 한 투자가로서 저의 소견이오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 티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